없어요.
어떡해.
생존기 줬어요.
너무 빨리 하지 마요, 이거. 아기 대상자 왜 이렇게 빨리 가? 3점으로 서요.
아, 자리 안 너무 빨리 들어오셨어요.
세포 3번 올려.
3점 쓰세요. 3점.
자리부터. 3점 자리부터.
뿌님.
제이랑, 아니다, 뿌님이네.
강별 또 나왔어요.
매드님 가지고 돌아요.
자, 폭격 나오면은 저 반대편으로 갈 거예요.
없나?
우리 왔던 곳이랑 반대편.
조심해.
갑니다. 강별 저 조니워커님 가서 좀 해줘요.
평원 돌려, 조니워커.
아이씨,
고생하셨습니다.
응.
템은 치무님이 하신 거죠?
네, 침묵님이 지금 하고 있어요.
치무님 탈 거부터 <coughs> 먼저 하세요. 아, 보기 졸업 바지.
나왔어요?
아, 근데 전벽 아니에요.
아, 그래도 나 일반인데.
일반인.
아, 장신구 저거 뭐냐? 세이랑님이 먹으려나?
저 좋아하는 사람들 많아요. 소프라는 사람들.
템이 그닥 좋진 않네 오늘 시드가. 포기 좀 눌러주세요. 에이, 골든에 난. 잠깐만요. 침묵님한테 해골. 탈 것 2개. 어. 람미다님이 왜 5, 6 2개. 아, 헬레나님 계시구나. 네, 용우님은 제가 이따가 보내드릴게요. <clears throat> 10, 11. 디그리님, 젤규아님. 제압차 3개였어요? 도중마드 3개 분. 딱 3분이네요. 축하, 축하.
근데 삼두루도 좋다. 가로쉬. 탈 거 하나 다시 하셔야 돼요. 시체 어딨지? 시체에서 다시 루팅 하셔야 돼요. 그 고유라서 혼자 두 개를 루팅을 못해요. 시체 여기 아까 누가 썰어놨어. 아니, 아니요. 침묵님이 루팅 지금 하셨을 거예요. 안 했나? 아, 나 저 이거는 일단 3하고. 침묵님이 여기 루팅 한번 다시 해보세요. 시체는 여기 있어요. 아, 드셨어요? 네, 그러면 거래해서 주시면 되고. 침묵님한테 보기템 많이 먹었네. 아, 세이령님 역시 드시는구나. 천투구. 아, 맞다. 어, 그러네. 집에서 갑자기 부르신다고 급해서 가신다고 그랬는데 뽁한 거 다 들고 가신 건가? 제가 인벤에
어쩔 수